우리는 유대인으로서 우리 민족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방인 비유대인 출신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유대인이고 유대인으로 같은 전통과 같은 시각으로 자랐지만 성경의 말씀과 그분이 누구였는지 또한 그분이 한일 때문에 메시아를 믿습니다. 분명히 방해가 되는 것은 많아요. 특히 정통 유대인들은 우리를 최악의 적으로 봅니다. 우리가 유대인을 기독교로 개종시키려 하는 것을 유대인의 영혼을 훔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가 기독교라는 새로운 종교를 시작하러 오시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분은 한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되살리기 위해 왔습니다. 여러분이 유대교라고 부르는 것을 원래 있던 곳으로요. 즉, 그분은 자신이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왔다는 것을 자주 강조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예수에 대한 믿음이 새로운 종교나 기독교로 개종하는 것이 아니라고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실제로 한 분, 하나님에 대한 믿음, 즉 우리가 그릇된 길로 간 우리의 조상들의 믿음을 원래 있어야 할 곳으로 되돌려 놓는 것입니다. 언젠가 한 학생과 이야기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함께 히브리어 구절을 읽고 있는데 한 학생이 멈추고는 이 모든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물었습니다. 저는 훌륭한 질문이라고 생각하면서 나에게 일어난 간증을 나누고 오순절 교회 목사가 된 것에 대해 말해 주었어요. 그러나 그녀는, 아, 박수를 치고 노래를 부르고 손을 흔드는 교회들이죠? 라고 했고, 저는 그렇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녀는 카리스마 넘치는 회당 라삐가 되고 싶다고 말하길래, 저는 이런 아이디어를 어디서 얻을 수 있는지 물었고, 우리는 시편을 펴서 손뼉을 치고 음악을 하고, 손을 들고, 악기를 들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과 관련된 구절을 살펴보았습니다. 랍비가 될 학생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는 것이 저에겐 큰 선물이라고 생각하면서 랍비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학생들이 언젠가 제가 전화나 이메일로 이런 말을 하기도 하기도 합니다. 이제 깨달았어요. 이제 메시아 에슈아를 만났고 지금은 선생님이 했던 말을 이해합니다라고요. 로마서 10장에서 11장을 보면 시기하는 유대인들을 믿음으로 이끄는 곳은 이방인 교회입니다. 물론, 선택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가 단순히 열방에 하나님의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로 선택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복음 전도자로서의 부르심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하지만 저는 제가 유대인들보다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을 전도할 때 훨씬 더 효과적이었었다고 생각했습니다. 배교자를 뜻하는 히브리어, 히브리어 단어인 무슈미드 유대인들과 달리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에게 더 크게 잘 다가갔습니다. 저는 제 민족들로부터 배교자라고 불렀습니다. 불렸습니다. 제가 소중히 여기는 것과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2000년 전에 하나님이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죄와 악을 극복하고 새로운 현실을 창조하는 표징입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이 그것을 지켜냈다는 것을 우리가 잘 몰랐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처한 상황 어려움 가운데서도 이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었고 그들을 통해 저에게 전해졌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빛을 지고 있습니다. 저는 저입니다. 제가 만나는 모든 유대인은 제가 과거의 유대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여전히 유대인입니다. 저는 이 말을 꼭 합니다. 로마서에서 바울의 말을 떠올려 보세요. 그는 나는 베냐민 자파의 이스라엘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는 나는 예전 유대인이었지만 지금은 이 나사렛 사람의 추종자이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는 여전히 유대인입니다. 그래서 저는 유대인으로 정체성이 강하고 그것이 다른 유대인들과 소통하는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